알리 직구로 구매한 5,000원대 유리막 코팅부터 거의 뭐 한 20만 원 언저리까지 다양한 제품들을 집합을 시켜서 테스트를 한 영상이 있어요. 판넬 하나에다가 칸칸이 나눠서 각각의 유리막 코팅을 발라놨고요. 그냥 짱 박아놨어요. 비바람 맞고 그렇게 1년 반 동안 공들여서 테스트를 했는데 해외 유튜버들 사이에서 좀 유명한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. 5,000원짜리가. 그 20만 원대 각각의 그 제품 특징이 있는데 뭐 5년 반영구적, SiO2, 그게 규소예요, 규소. 유리막 코팅 성분. 그게 뭐 90% 함유, 뭐 50% 함유, 5년 지속. 쇠파이프로 갈겨도 끄떡도 안 할 것처럼 그냥 써놓은 거야, 그냥 거기다가. 근데 한 1년 반 있다가 테스트를 종료를 했는데 뭐 발수고 뭐고 뭐 1도 찾아볼 수가 없고 코팅은 다 날아가 버렸어요. 뭐 주행을 한 것도 아니고 그냥 발라놓고 뒤에다가 가만히 냅뒀는데 그냥 그렇게 된 거야, 그냥. 뭐 결론적으로는 뭐 돈 낭비라고밖에 생각이 안 듭니다.